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노른자 하나 줘야겠다.
우리 지수리들 왔나?
노른자 먹어.
지수리들 왔으면 깨끗하게 보여줘야지. 깨끗한 모습,
물티슈 하나 주세요.
산뜻한 모습.
그거 저 옆에 거 주세요. 저거. 깨끗한 거. 맛있겠다. 가위 갖고 와야겠네. 육전 맛있다. 와, 육전 비린내 안 나네.
아, 육전인데 비린내 나면 안 되지. 바로 그 디스카운트지. 아, 그걸 뭐라노? 커미션, 컴플레인이지. 그래.
괜찮네.
냄새 나면 안 되지.
맛있네.
계란이, 와, 계란 양념 계란이네. 와.
근데 양념은 안 새콤한데 식초 줄래? 새콤한 맛은 전혀 없어. 식초 줄까?
아, 이게 좋아.
그런가?
밀면은 이 맛이지. 아. 아, 괜찮네. 아, 뭐하지야?
오빠 없다요.
아. 어.
육전 밀면.
어.
아, 좋다. 아우, 씨발, 눈이 잘 안 떠지네.
음. 국물이 담백해 그냥 맛이 여러분. 새콤한 맛 전혀 없어.
육전 밀면 담백하게 먹는 거야.
음.
아유, 좋아.
아,
나도 조금만.
진짜? 한번?
됐어. 방가를 깎고. 아, 매시고. 매시고.
음.
어?
넣은 게 맛있네.
아.
식초밖에 맛있다. 음.
그 2019년 의천도룡기
아유, 그게 뭔데?
중국 드라마 그 23편까지 보고 잤더만. 와.
아유, 드라마.
매시고. 어. 벌써 8시가. 와.
아, 아우 시원해.
아. 아! 어서오세요. 예. 아.
아,
아니, 중국 드라마를 봤는데, 아, 23편인가 24편까지 봤네. 아, 아우, 죽겠다.
중국이 재밌나? 중국 막 옛날부터 이영걸 이후로 안 봤는데.
내가 무협을 좋아한다, 이가. 아, 의천도룡이 재밌네. 음. 아, 아우.
아,
어.
와,
아이, 맛있네.
맛집이야?
그래.
<laughs> 오늘 웃기다 진짜.
어, 시원하네.
이거 빅사이즈 없어요 이거는. 할머니 옷 치니까 나오더라 여러분. <laughs> 할머니 꽃 원피스. 내가 입으면 뜯어져요 이거.
어.
아, 오늘 미안합니다. 오늘 토요일 아이가? 아, <clears throat> 토요일날 야외 방송한다 했는데,
나가면 되지 지금.
뭘 났다. 아, 힘들어.
근데 이거 이런 이것도 물 만들기 쉽지 않나? 물? 물냉면? 집에서 도전해봐야지.
아, 이제 나이가 무섭나. 아, 뭐 드라마 좀 봤다고야. 아, 뭐, 아, 옛날에는 2박 3일도 이마 그떠냈는데, 아, 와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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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에는 막 한 60, 65편짜리 이런 것도 막 날밤 까고 보고 이랬는데.
응, 많이 고팠어요.
행운이 어서 오고, 뭐뭐 어서 오고.
어디가, 이리 와. 어디가? 와.
아, 춥다.
추워? 끌까?
몇,
24.
아,
왜 안 꺼져?
요새 중국 드라마 한 편당 한 40분짜리라 보면 돼요. 40분.
야! 아이고, 아파라.
이리 와. 비나 이거 먹자.
안 돼.
머리카락 뭐야?
우리 다 먹으면 이거 먹는단 말이야.
어이, 맛있네.
밥 먹는다, 먹는다. 밥 먹는다. 우리 다 먹으니까 먹네. <laughs> 아유, 못 살아. 이게 다 있고.
선풍기 끄라.
아, 나도 해야지. 나 더워, 바보야. 조용히 좀 해, 애기 먹게. 야, 궁뎅이 핑크색인데 화면에는 검은색으로 나오네. 똥꼬, 똥꼬.
똥꼬를 만나보고 있노.
먹지 마, 건들지 마, 안 먹는다고.
아니, 똥꼬 비추지 마라.
아, 지가 이렇게 먹는데 냅둬. 아이고, 집 밖에 냅둬. 건들지 마, 냅둘 때. 안 먹는다니까, 이씨.
야. 아, 똥꼬 보이게 하지 마라.
아, 이렇게 놔둬야겠네.
그래.
놔둘 때. 아, 먹을 때 제일 이뻐.
젓가락질? 어. 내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랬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가 젓가락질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고치라 그랬는데, 습관이 이리 딱 돼보니까 안 고쳐져. 집에서 야단도 많이 맞고 젓가락질 똑바로 하는 소리도 많이 들었긴 들었는데, 안 돼. 처음에 질라기를 이렇게 딱 질라 보니까 안 돼. 그래도 뭐 밥 먹는 지장 없다.
여보 나갈 거지? 1층에 내주래.
아우, 나가자. 아, 막 머리도 아프고. 아우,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아.
잘 먹네. 이뻐라.
어제 새벽에
사료 다 먹었다.
스낵면 하나 부사 먹고 첫 끼네.
간식 안 주니까 밥 잘 먹네.
야, 내가 몇 시에 잤노? 11시에 잤나? 12시에 잤나?
아유, 이뻐라, 우리 새끼.
내 몇 시에 잤노? 아, 드라마 보다가 졸도했다, 야. 와.
다 먹었다요. 다 먹었다요.
내가 12시에 잤나? 1시에 잤나? 생각이 안 나네. 아, 대알바가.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